마음을 켜는 시간, 마음심티비. 아침에 지갑을 열 때 혹은 동전을 무심코 바닥에 떨어뜨릴 때 돈이란 존재가 내 곁을 얼마나 오래 머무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누군가는 돈이 손에 들어오면 금방 사라지고 누군가는 작은 돈도 아껴 쓰며 조금씩 재물이 늘어나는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불교에서는 돈도 인연이 있는 생명체처럼 다루라고 가르칩니다. 돈은 그저 종이나 금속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머무르기도 하고 떠나기도 하는 특별한 에너지를 가진 존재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작은 복도 소홀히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작은 선행, 작은 공덕, 작은 정성도 결국 쌓이고 쌓여 큰 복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원리는 돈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작은 돈 한 장, 동전 하나를 허투루 쓰지 않고 소중히 여기면 그 돈이 내 곁에 머물고 짝을 짓고 번식하듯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흔히 큰 돈이 들어와야 인생이 바뀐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작은 돈을 어떻게 대하느냐가 금전운의 흐름을 결정합니다. 지갑 안의 동전, 지폐 한 장 한 장을 정성스럽게 정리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다루는 습관, 이런 작은 실천이 돈이 머무는 집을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불교의 인과율, 즉 업의 법칙을 생각해 보세요. 모든 행위에는 원인과 결과가 있습니다. 돈을 소중히 여기고 작은 돈도 함부로 하지 않는 습관은 결국 더 큰 재물운, 더 넓은 복덕으로 돌아옵니다. 돈을 생물처럼 생각해 보세요. 따뜻한 곳, 정성스러운 곳에 머물고 싶어하는 작은 동물처럼 돈도 내가 어떻게 대하는지 세심하게 살피고 있습니다. 작은 돈을 함부로 쓰거나 바닥에 떨어진 동전을 무심코 지나친다면 돈의 기운도 내 곁을 떠나기 쉽습니다. 반대로 작은 돈이라도 감사한 마음으로 받고 아끼고 잘 보관하는 것이 돈이 내 곁에 머무는 비결입니다. 불교에서는 작은 선도 작은 악도 무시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돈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큰 복, 큰 재물운으로 이어집니다.
돈을 쓸 때도 감사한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쓴 돈이 좋은 곳에 쓰이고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 이런 긍정적인 에너지가 다시 내게 복으로 돌아옵니다. 불교의 연기 사상은 모든 것은 서로 연결되어 있고 내가 한 작은 행동 하나가 언젠가 큰 결과로 돌아온다고 가르칩니다. 돈을 소중히 하는 마음도 결국 나와 세상 모든 인연을 맑게 하는 시작입니다. 지갑을 정성껏 정리해 보세요. 지폐와 동전을 가지런히 놓고 지갑 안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돈의 기운이 달라집니다. 돈은 어지럽고 지저분한 곳을 싫어합니다. 정갈한 지갑, 감사한 마음이 돈이 머무는 집이 됩니다. 돈을 번식시키는 습관은 결코 거창하지 않습니다. 작은 돈을 소중히 여기고 쓸 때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 필요 없는 곳에 함부로 쓰지 않고 꼭 필요한 곳에 의미 있게 사용하는 것, 이런 작은 실천이 돈이 짝을 짓고 번식하는 진짜 비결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작은 복이 쌓여 큰 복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돈을 아끼고 소중히 다루는 마음이 결국 큰 재물운, 풍요로운 삶으로 이어집니다. 돈이란 내가 어떻게 대하는지 늘 지켜보고 있습니다. 돈을 생물처럼 소중히 다루고 감사한 마음으로 맞이하면 돈은 내 곁에 머물고 더 많은 돈을 불러오게 됩니다. 오늘부터라도 지갑을 정성껏 정리하고 동전 하나도 소중히 다뤄보세요. 돈이 머무는 집, 돈이 머무는 마음을 만들면 금전운은 자연스럽게 열리기 시작합니다. 혹시 지금 돈이 잘 모이지 않고 금전운이 막힌 것처럼 느껴진다면 내가 작은 돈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세요. 작은 돈을 소홀히 하면 큰 돈도 쉽게 떠나지만 작은 돈을 소중히 하면 큰 돈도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불교의 업과 인과율은 내가 한 행동, 내가 품은 마음이 반드시 결과로 돌아온다고 가르칩니다. 돈에 대한 태도도 결국 내 삶의 풍요와 직결됩니다. 돈을 쓸 때마다 이 돈이 좋은 곳에 쓰여 모두에게 이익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한 번 더 마음을 담아보세요. 돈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내 삶 전체를 맑게 하고 금전운의 흐름을 바꿔줍니다. 돈은 생물입니다. 작은 돈이라도 소중히 하면 그들이 당신 곁에 머무르고 짝을 짓고 번식합니다. 돈은 그렇게 늘어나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돈을 더욱 소중히 여기고 감사한 마음으로 맞이해 보세요. 돈이 머무는 집, 돈이 번식하는 마음을 만들면 금전운은 반드시 달라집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금전운에 좋은 변화를 가져다 주길 바랍니다. 돈에 대한 고민이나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분들과 이 지혜를 나눌 수 있습니다.